어느 저수지의 저수량은 8% 늘어나고 맑은 날은 감소한다. 28일과 11월 28일과 25일에 저수량이 같을 때 비가 온 날은 며칠인가? 되게 쉽네. 일단은 우리가 뭡니까? A% 증가한다. 맞죠? A% 감소한다. 이런 거는 이제 많이 해서 알죠? A% 증가한다는 거 얼마를 곱하면 된다는 거죠?
1 더하기 100분의 A.
그렇죠. 1 더하기 100분의 A. 그 다음에 이거는 1 빼기 100분의 A. 이렇게 진행하면 되잖아. 오케이? 그리고 11월 28일부터 11월은 <laughs> 몇 월까지고? 며칠까지?
30, 31, 31,
30, 31, 30일. 그러면은 지금 28일, 29일, 30일, 1일, 2일, 3일, 4일에서 15일까지잖아. 맞지? 그러면은 총 며칠이 지난 거예요?
18일.
18일을 지난 거예요. 맞나? 그럼 18일 동안에 <clears throat> 이때의 양과 이때의 양이 똑같다잖아. 맞죠? 그러면은 비가 온 날은 문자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비가 온 날을 x라고 하면, 맞죠? 비가 오지 않은 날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? 18-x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. 그럼 최초의 저수량을 a라고 하면은, 맞나? b가 x 1 왔으니까 1 플러스 100분의 8만큼 되는 게 x. 이해됐어요? 그 다음에 어떻게 되노? 1 마이너스 100분의 4만큼 되는 게 18 마이너스 x 이렇게 됩니다.
네.
맞지? 그렇게 됐는데 그게 뭡니까? 최초의 양과 똑같다는 거잖아. 그러면은 이거는 1 이렇게 되겠네. 이해됐죠? 그럼 이제 지수에 있는 저 x를 우리가 해결해야 되니까 로그 이용해 가지고 풀면 되겠네. 오케이? 그러면은 1.08의 x제곱 곱하기 1.96의 18-x제곱이 1이다. 양변에 로그 취해서 진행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노? X배의 로그 1.08 더하기 18-x배의 로그 0.96 맞나? 는 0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이건 불과 1차 방정식에 불과하지, 맞죠? 오케이? 그러면은 이건 x 곱하기 0.033 더하기 18-x 곱하기 마이너스 0.018 이렇게 되네.
그게 0이다. 맞죠? 그럼 넘겨서 정리하면은 얼마 1000 곱하고 넘기면 되겠지. 그럼 33x는 18 곱하기 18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잖아. 맞나? 그럼 18의 제곱 마이너스 18x니까 이거 넘기면은 얼마 됩니까? 51x 맞죠? 51x는 18 곱하기 18 이렇게 되는 거야, 얘가. 그러면은 얼마 되노? 3, 6 이렇게 나오네. x는 6. 정답은 1번. 할만하죠? 오케이.